안녕하십니까, 마이클 허입니다. 예, 지금 백만갑이 여기저기서 이제 그 회장님이 그 나서서 그렇게 하시는 바람에 옛날 초기에 했던 그게 아니고 이제는 인원이 몇백 명, 350명 막 이렇게 넘어가다 보니까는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을 갖다가 현실감이 좀 떨어질 수가 있어갖고 본사 직원들이 많이 나와서 현장을 같이 누비면서 많은 거를 느꼈다고 여기저기서 얘기가 들려옵니다. 그 좀 불미스럽게 그 직급 도전으로 여태껏 점철돼서 이 문화가 이렇게 되다 보니까 3개월씩이나 그렇게 자격을 유지하는 거를 갖다가 그러니까 6번씩이나 유지를 해야지 되는 그런 조항을 만들어서 이제 강력하게 해서 직급자들이 많이 양산이 거의 안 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정상입니다. 비정상이 정상화로 돼가는 과도기인데 여러분들이 이제 방향성을 굉장히 잃을 수가 있죠. 왜냐면은 여태껏 다 그게 시스템인지 알고 그렇게 해왔는데 지금 이래저래 방향을 못 잡아서 전번에 이제 방향성에 관련돼서 좀 얘기를 했었는데 전 뭐 간단합니다. 네트워크라는 거는 시스템 사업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시스템 소득인데 시스템을 모르면 영원히 방향성을 못 잡게 돼 있습니다. 이건 뭐 누구나 할 거 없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시스템을 알아야 되는데 시스템이 어려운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는 시스템을 이제 앞으로 제가 이제 9월 때까지는 다 정비가 나름대로 다 됐어요. 그래서 이제 안양동 529-4번 동아빌딩 5층 모두모아센터입니다. 모두모아센터에서 지금 이제 한 달 가까이 다 돼가고 있는데 이 모든 게 다 이제 정비가 돼가지고 안양에 있는 그 본부장님 두 분하고 또 그 산하에 있는 분들하고 또 저 스쿨 일기서부터 저랑 같이 이렇게 해왔던 분들, 또 그동안 시스템을 갖다가 해왔던 분들하고 같이 해갖고 이제 초대도 거기에서 얼마든지 이제 오프라인 시대가 됐으니까 거기에 이제 이렇게 초대하게 되는데, 자, 방향성이라는 그 측면에서 얘기하면 앞으로 10월 달부터는 제가 이제 조금 다르게 할 거예요. 예고했듯이. 뭐냐면 이제는 시스템을 책이 뭐 9,000권 가량 나가서 이제 거의 다 완판이 됐거든요. 그래서 또 이제 3쇄를 갖다가 지금 이제 제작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1쇄에서 만들었던 거 초기에, 그 다음에 이제 2쇄에서 이제 제 얼굴 이렇게 나오고 한, 그게 이제 다 떨어져 가지고 이제 3쇄, 3쇄를 갖다가 만드는데, 이제 2쇄는 첫 번째 1쇄는 그냥 그 아무런 그게 없을 때 그냥 제가 만들어서 만들자마자 코로나가 와가지고 그냥 코로나 시대에 이렇게 이렇게 하게 됐는데, 2쇄 때는 줌 미팅을 갖다가 해보니까 줌 미팅이 오프라인하고, 물론 오프라인보다는 못하지만 그래도 줌 미팅도 얼마든지 그 대안이 될 수 있고, 또 그건 또 어떻게 보면 문명의 혜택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는 앉아서 옛날 외교관들이나 하고 국가 정상들이나 하던 아니면 뭐 대기업 총수들이나 그 화상회의를 했던 거가 지금은 이제 줌으로 보편화가 돼서 그 먼 곳에 있는 분, 뭐 지방에 있는 분을 후원하거나 해외에 있는 분들을 후원하는 데는 그거만한 그 툴이 없습니다. 근데 그 줌 미팅도 시스템대로 하면은 아주 그냥 효과들을 많이 봐서 저희는 줌 미팅을 지금도 아주 화요일, 목요일 날 아주 철저하게 그렇게 해가지고 줌 미팅에 또 사람들이 지금 계속 신청을 해서 들어오고 있거든요. 여러분도 들어오시면은 화요일 반은 이제 사람이 많아서 뭐 목요일 반 같은 경우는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화요일 날 반이 완전히 만콜이 되고 잘 돌아가니까는 이제 목요일 날 거기에는 이제 얼마든지 여러분들이 들어와서 아, 시스템이 이런 거구나 하는 거를 갖다가 직접 참여하면서 배울 수 있는 기회를 다 드릴 거예요. 앞으로 10월 때부터는 모든 게 그래요. 뭐 네트워크는 특히나 더 그런 것 같아요. 이번 추석이 끝나고 난 다음에 10월 3일은 뭐 연휴 기간이긴 하지만은 그때는 개천절이기 때문에 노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빨간 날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10월 3일서부터 1세 만들고 했던 그 초창기를 갖다가 이제 세션 1이라고 본다면 이제 줌 미팅으로 이제 계속 강화를 해서 지금 현재까지 2세가 이제 나가는 거. 그거에 따라서 책도 조금씩 이제 틀려집니다. 환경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그 3세를 갖다가 제가 이제 마무리 작업을 하고 앉아 있는데 이제 그거에 맞춰갖고 10월 달 시작하면서부터 10월 3일 날 특강으로 시작해서 이제부터 포맷이 좀 바뀝니다. 기본적인 건 같은데, 제가 여태까지는 수원센터에서 진행을 했었어요. 마이클허하고 관계된 거기 때문에 재단에 마이클허하고 무슨 왼수가 졌는지 마이클허하고 관계됐다면은 뭐 전부 사인들을 안 해요. 그리고 센터 허가가 안 납니다. 그러니까 뭐 저뿐만 그런 게 아니고 이제는 뭐 코로나 이렇게 지나고 하니까 그 센터장들이 그까지 무슨 센터피 가지고 그런 거 아니야 그러더니 이제는 아주 그냥 그나마 그 센터피 아주 목숨을 거는지 인가들을 뭐 이렇게 사인들을 안 해주더라고. 저는 그냥 이미 인가가 나서 4년 동안을 아주 잘 운영해왔던 그 안양 명학역에 있는 그 모두모아 센터의 본부장님이 18,000번대입니다. 15년차 하신 분인데 아주 나름대로 굉장히 고지식하시고 정의에 입각해서 진실에 입각해서 하는 그런 아주 그런 성격의 소유자시기 때문에 이건 네트워크는 진정성으로 시작해서 진정성으로 끝납니다. 내 여태까지 직급도전이라는 허울하에서 그냥 뭐 말도 안 되는 비비를 뭐 시시하하 뭐 그리고 땡겨 판매사 뭐 판매사를 땡겨서 가고 실적을 몰아서 한번 가고 난 다음에 또 아꼈다가 또 몰아서 가고 그런 아주 수많은 네트워크하고는 전혀 반대의 길을 걷는, 시스템하고는 전혀 반대의 길을 걷는 거로 지금 십몇 년 동안 아주 이렇게 점철이 되어 왔기 때문에 그 문화가 그렇게 함부로 바뀌지가 않죠. 왜냐면 여러분들이 그거를 욕하면서 배운다고 뭐 그냥 그것도 배운 거라고 거기서 지금 헤어나지를 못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아직도 그런 현상이 있어서 아주 저희들 10월 달에서부터는 완전히 포맷을 좀 바꿔서 그래서 진행을 할 겁니다. 첫 번째 달라지는 거는 그동안은 저한테 이렇게 연락이 오고 또 제가 이렇게 전화번호를 이렇게 오픈하면은 그거를 전화한 분하고 상담을 해서 스쿨에 입교를 시키는 방향으로 이런 식으로 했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안양에 있는 그 명학역에 있는 그 모두모아 센터로 완전히 이제 거기 모든 걸 이제 그쪽에서 정착을 하는 바람에 이제부터는 그럴 이유가 전혀 없어요. 그 센터에서 이제는 비공개가 아니고 이제 완전 공개로 전환을 해서 할 겁니다. 그동안 스쿨 같은 거 할 때 소수 인원으로 이렇게 한 20, 30명 정도 선에서 스쿨은 또 그렇게 운영이 돼야지 그렇게 많은 인원을 가지고는 참여의 기회가 적기 때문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2만 원씩 받고 그렇게 두당 2만 원씩 1회당 그렇게 받아갖고 진행을 하느라고 비공개로 하고 뭐 돈 받았네 어쩌네 저쩌네 이런 또 구설수가 있고 그러니까는 제가 애써 그런 거를 오픈을 안 하고 그렇게 했었는데 이제는 그냥 다 오픈입니다. 오픈하고 그냥 할 테니까 어느 누구든 오셔도 됩니다. 단 소속 센터가 아니신 분들, 그러니까 모두모아 센터에 소속이 아니신 분들이 왔을 때는 그럼 그거는 조금 좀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분들이 모두모아 센터 거기 소속이 아닌 분들이 이렇게 와서 청강 비슷하게 이렇게 배우고 간다 그러면 굉장히 그 강사인 저한테 굉장히 미안해하고 막 그냥 어쩔 줄은 몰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굳이 그럴 거 없습니다. 그래서 참가비로 10,000원씩만 받습니다. 그러니까는 4시간씩을 하는데 10,000원씩을 받으니까 이런 자체를 갖다가 이제 다 공개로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이제 10월 달부터는. 그러니까 10월 달부터 이렇게 참여하시는 거는 난 10,000원 냈으니까 뭐 이렇게 미안해 할 필요도 없이 여러분들이 궁금했던 거 다 물어보시고 여러분들이 채에서 가져갈 거는 다 가져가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저한테 미안해 할 이유도 없고 당당히 내 거 내고 그리고 배울 거 배우는 거. 그래야지 그 또 배움의 가치도 있는 거지 그냥 와갖고 이렇게 주눅 들어서 그러는 것보다는 그게 훨씬 나을 것 같아서 이제 완전 공개로 전환합니다. 그럼 뭐를 갖다가 가르칠 거냐? 뭐를 갖다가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느냐? 스쿨처럼 4시간씩 12주를 갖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게 갖고 그렇게 질질 늘릴 이유가 없겠더라고요. 왜냐면 요즘은 옛날 같지 않아서 제가 벌써 이렇게 활동한 지가 4년이 넘었어요. 그러다 보고 책이 벌써 9,000권이 나왔습니다. 그 두꺼운 책이. 그러니까는 유튜브도 뭐 반복해서 무지 어디서 숨어서 보시든 많이 봤어요. 그러고 뭐 그러고 그러신 분들이 전화 오신 분들마다 다 그러시거든요.
그러니까 그러신 분들은 이미 웬만한 건 다 알았기 때문에 이제 엑기스로 어떻게 하는 것만 제가 이제 실제적으로 보여드리기만 하면 되거든요. 근데 그거는 이 줌이나 이런 저기 유튜브 화면에서는 저 혼자 떠들고 혼자 막 뭐 어쩌고 저쩌고 응답하고 뭐 이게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차피 이제 오프라인이 열렸고, 오프라인이 또 그 명학역에서 그냥 도보로 3분, 3, 4분 거리밖에 안 되는 아주 직선도로로, 그래서 아주 굉장히 찾아오기도 편하고 아주 쾌적하고 넓고 잘해놓은 그런 센터에서 이제는 공개적으로 여러분들이 다 배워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저뿐만 아니고 거기 참여했던 분하고 같이 이렇게 협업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워크숍을 직접 돌려봐야 100번 듣는 것보다 직접 참여해서 해보는 게 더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10월 달부터는 그런 포맷으로 그렇게 해서 진행할 겁니다. 그래서 9월 달에 이미 그렇게 시도를 해봤는데 아주 효과들이 좋아요. 그래서 이게 12주씩이나 안 하고 그래도 빠른 분들은 한 번 내지는 두 번, 뭐 길어봐야 한 세 번, 네 번 정도만 이렇게 참여를 각기 다른 그 성격을 갖고 있는 것들이니까 그거를 보시면은 눈치 빠르시고 이게 많이 공부하신 분들은 금방금방 개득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개득을 하신 다음에 자기 원래 센터에 가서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1기생들도 그렇게 해서 1, 2기생들이 아주 그냥 기다렸다는 듯이 와서 아주 그냥 진짜 그 멀리서 와가지고도 그렇게 진중하게 열심히 배우신 분들이 지금 연내 그냥 지금 그렇게 배워갖고 저하고 완전히 이해해서 얘기하는 거니까 어우 대단하다 그랬는데, 어떤 그 빛을 못 발휘하는 게 뭐냐면 다시 센터로 돌아가면 돌아 아부로 타불이 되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센터에 돌아갔을 때 그 센터장이나 예를 들어서 그 소속된 센터의 직급이 높으신 분들이 이거를 받아들일 생각을 안 해요. 이거를 받아들였다는 여태까지 자기네들이 했던 게 전부 다 순엉터리였고 말도 안 되는 거를 갖다가 10여 년 동안 이렇게 우기고 해왔다고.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렇게 이 시스템을 받아서 이렇게 하는 과정에서 아, 자기네들이 너무나도 엉망진창으로 했다고 이건 뭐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했다는 걸 그냥 셀프 디스하는 거, 본인은 스스로 그냥 1분 스피치하고 액션 5를 갖다가 구성원들이 막 하는 과정에서 보다 보면은 내가 여태껏 했던 거 그냥 완전 순엉터리였구만, 그거를 자인하는 결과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그 화살이 아무래도 직급이 높으신 분들, 그 센터를 운영해 하시는 그 운영자들의 직격탄이 쏘이기 때문에 거의 맨 처음에는 뭐 이렇게 좀 한번 해봐라 그러고 이러다가 결국엔 전부 다 깨지더라고. 이 사업 자장격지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자영사업이 기본 개념입니다. 자영사업에서 실패하면은 교육사업도 다 의미가 없는 거고, 그 다음에 뭐 다 그래갖고 복제는 꿈도 꾸지. 아니, 자영사업가 같지 않고 맨날 누구 졸졸 따라다니면서 이렇게 하는 그 사람들이 복제가 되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면은 이거는 시작서부터 잘못된 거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복제가 됐다면 그 조직은 조직이 아니에요. 언젠가는 언제 망가지느냐의 문제고, 시스템 소득, 연금 소득하고는 아주 거의 관계없습니다. 그냥 그때 막 갈 때만 돈 몇 푼 받고 그냥 안 그럴 때는 그냥 졸졸 빨고 10년을 했는데도 네트워크가 없어. 그리고 시스템을 몰라. 이런 결과가 나오니까 앞으로 10월 달은 제가 유튜브 상으로는 이제 세션 3죠. 세 번째. 그래서 이제 저도 많은 분들을 스쿨을 가리키면서 그들의 반응도 보고 참 너무나도 저 역시도 가리키면서도 많은 걸 배웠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갖다 이제 옛날보다 그 4년 전보다도 또 이게 폭이 또 넓어졌죠. 이제 실제 이 우리 애터미의 생태계가 지금 왜 이렇게 됐고 아주 켜켜이 그런 게 했다는 것도 다 이제 알고 그거를 어떻게 하면은 극복해 나가는 방법까지도 이제 어느 정도 터득이 됐기 때문에 이제는 옛날 그 애터미 캐슬이나 옛날에 했던 그거보다도 다 엑기스만 뽑아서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빠르게 그냥 쉽게 따라할 수 있게끔, 이게 뭐 어려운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렵지 않은 거를 너무 제가 좀 그동안 어렵게 얘기했나? 왜냐면 상대방들이 전혀 그냥 딴 거에 너무나도 오염이 돼가지고 그 직급도전 그런 프레임에서 했던 그런 거에 너무 오염이 돼 있어갖고 거기서 헤어나지를 못하니까 자꾸만 제가 너무 자세하게 풀어주다 보니까 오히려 더 어렵게 느껴지셨던 것 같아요. 실제는 그게 아닌데. 그래서 이제는 아주 그냥 콕콕 집어서 있는 것만 아주 그냥 딱딱딱딱 그냥 해가지고 짧게 짧게 누구라도 할 수 있게끔 제가 10월 달부터는 유튜브 방송부터도 이제는 제가 이게 시스템을 갖다 다시 한번 아주 그동안 스쿨에서 했던 거 다 이렇게 해가지고 집대성해갖고 짧게 짧게 끊어가면서 아주 엑기스만 딱딱 해서 제가 이제 강의를 또 진행해 유튜브 방송을 해나가고, 오프라인 쪽에서는 여러분들이 꼭 해야 되는 게 지금 환경이 너무 좋아졌어요. 뭐 회사에서 뭐 100만 갑을 하고 뭐 이러는 것도 3년 반의 코로나 기간 동안에 회사는 100억이 넘는 돈을 갖다가 100억이라는 돈을 갖다 투자를 해갖고 드디어 우리 플랫폼의 두뇌 역할을 하는, 소위해서 빅데이터의 두뇌 역할을 하는 그 알고리즘 작업이 다 끝났다는 얘기거든요. 그렇다면 이제서부터는 플랫폼으로 전개가 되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여태껏 뭐 포스트 플랫폼, 아니 이 회사를 창립하신 박한길 회장님이 가장 어떻게 보면 다 책임도 제일 강하시고 다단에 그분이 제일 막강한 영향력을 갖고 있는 분이신데 그분이 아무 꺼리낌 없이 우리는 플랫폼이 아니다. 우리는 포스트 플랫폼이다. 그리고 플랫폼이라는 얘기를 분명히 걸었는데 아무 박한길 회장님 정도 되신 분이 지금 사회적으로도 그렇고 우리 내부에서도 그렇고 대외적으로도 그러신 분이 없는 얘기를 갖다가 그렇게 날조를 해서 얘기했겠어요? 우리는 정확하게 전무후무한 플랫폼입니다. 아주 그냥 전형적인, 만약에 플랫폼의 10가지 성공 요건, 그 플랫폼을 갖다가 처음 2002년도에 플랫폼 리더십이라는 책을 통해서 그래서 했던 MIT 공대의 마이클 쿠스마노 교수가, 그러니까 플랫폼이라는 용어를 처음 썼던 분이에요. 학자니까 앞으로 시대는 플랫폼으로 간다. 그래서 플랫폼이라는 그 용어와 모든 것을 정립한 그 마이클 쿠스마노 교수와 그 연구진들이 그때 얘기했던 대로 지금 더 빨리 오고 있거든요. 그때 플랫폼이 갖춰야 되는 10가지, 플랫폼 비즈니스가 돼서 성공하려면 한 10가지의 요건을 갖다 갖춰야지만이 아주 앞으로도 경쟁도 이겨가면서 더 발전하는, 그리고 성공, 100% 성공하는 그러한 그거라고 그러는데, 그거 10가지를 갖다가 제가 조목조목 다 설명을 해가면서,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제가 다 물어봤어요. 거기 있는 강의를 듣는 몇십 명 되시는 분들한테 얘기를 했더니, 제가 지금 얘기하는 게 억지를 쓰는 것 같습니까? 그리고 얘기하면 전혀 억지라고 아니라고. 그럼 그거 받아들이는 사람도 결국에는 애터미 하시는 분들인데, 본인들이 에이 아무리 강사고 애터미를 사랑하고 뭐 한다고 그러지만 저렇게까지 억지로 쓰면 되나? 남들이 그거 듣고 아유 애터미 하는 사람이니까 애터미 좋다고 그냥 다 억지로 쓰겠지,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게 아니고 앉아있는 분들도 제가 그냥 차근차근 다 얘기를 그 10가지 그 학문적인 거 실질적으로 이론에 있는 그거를 갖다 고대로 했을 때 우리가 100점 만점에 몇 점이죠? 그래서 조목조목. 그러니까 첫 번째 플랫폼이라는 생태계가 우리가 지금 이미 만들어졌느냐 안 만들어졌느냐. 그죠? 그러니까 그 전제가 되는 그 플랫폼, 우리 애터미가 플랫폼으로 완전히 성립, 플랫폼 생태계를 갖다가 만드는 플랫폼 업체냐 아니냐. 그게 돼야지 그 다음이 의미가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그거를 움직일 수 있는 핵심 역량이 있는지 없는지, 있어도 대충 있는 건지 어마어마하게 어마무시하게 감히 아무리 모방하려도 모방할 수 없는. 그리고 개방성 여부. 그러니까 예를 든다면 안드로이드 체제하고 애플 체제하고 오픈을 하느냐, 개방성의 문제에 있어도 우리는 너무나도 humble하게 다 개방을 해도 핵심 역량을 따라올 수가 없는 우리의 독특한 플랫폼이거든요. 다단계로 시작한 충성도가 어마어마하게 높은 플랫폼입니다. 예, 이건 전무후무한 사례죠. 이렇게 해서 플랫폼으로 전환한, 근데 이 전환할래 억지로 어떻게 하다 보니까 뒷발에 걸려갖고 플랫폼이 된 게 아니고, 이미 회장님이 이거를 만들기 전서부터 IMkorean.com을 하면서 플랫폼의 세계를 알았어요. 그러니까 플랫폼도 아니고 포스트 플랫폼, 충성도가 높은, 그런 포스트 플랫폼이라고 본인이 스스로 3년 전부터 그거를 생각하고 이 회사를 창립해서 여기다 끌어온 거기 때문에 이거 뒷발에 소잡기식으로 뭐 이렇게 잡힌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 마이클 쿠스마노 교수께서 얘기했던 그 10가지 그 요소에 우리가 과연 우리가 자평하기에 몇 점인지, 우리 스스로도 점수를 못 주는데 누구한테 가서 얘기를 해요? 그리고 저기 플랫폼에 대해서 우리 플랫폼이니까 다 플랫폼이래. 포스트 플랫폼이고 충성도가 높은 플랫폼이다. 근데 플랫폼이 뭡니까? 근데 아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었어요. 설명할지 모르면 모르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대다수 얘기들은 뭐냐면은 뭐 그냥 이렇게 해서 서버가 있어서 우리는 그냥 입소문만 내면은 그 서버가 다 알아서 이렇게 배달까지 다 끝내주는, 그렇다면은 그런 거를 다 이제 플랫폼이라고 얘기하는데, 그렇지 않으면은 저 자그만 요즘 그냥 뭐 이름도 없는 조그만 쇼핑몰, 제가 낚시꾼이니까 낚시꾼들만 알 수 있는 그런 조그만 뭐 유명한 사이트도 아니고 그런 쇼핑몰도 아주 초라한 쇼핑몰도 그런 거 다 합니다. 요즘 그건 기본이에요. 그럼 거기도 다 플랫폼이에요? 그러면 플랫폼 아닌 데가 어디 있습니까? 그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플랫폼을 갖춰야 되는 구성 요소, 또 플랫폼이 있어야 되는 그 아주 요소 요소들을 갖다가 정확하게 그 관계를 알고 정의를 알고, 아 이게 이런 생태계가 꾸며진 거를 갖다가 스스로가 아 우리는 인정을 해야지 남한테도 설명을 할 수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거를 10가지 항목에 맞춰갖고 플랫폼 비즈니스라는 이름으로 정확하게 거의 뭐 학문적인 것 같기도 하고, 실제 학교에서 배운 거하고 현업에서 저 SK 들어가서 이렇게 보니까는 회사에서 학문을 따라가지를 못해요. 왜냐면 현실하고 학문은 괴리가 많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잘 엇박자가 나고 이렇게 되거든요. 우리는 최고 경영자의 경영학을 배우고 나왔고, 회사에 들어가면 실제 들어가서는 말은 우리는 배운 대로 그냥 아주 무슨 마치 자기가 회장이나 된 것처럼 이렇게 얘기, 배운 지식이 그거니까 그렇게 얘기하는데 현실적에서는 그런 아주 제 말단의 일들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 괴리 현상이 있었는데 요즘은 시대가 그런 시대가 아니에요. 아주 빛의 속도로, 디지털 빛의 속도로 움직이는 시대이기 때문에 거의 학문하고 학문이 체계가 상승이기 때문에 실제가 굉장히 빨리 접목돼서 빨리 갑니다. 자, 플랫폼은 옛날처럼 무슨 1세기가 지나가야지, 또 아니면 못해도 10년, 20년이 지나가야지 결과가 나오고 그게 아닙니다. 2002년도에 플랫폼을 갖다 마이클 쿠스마노 교수가 그렇게 이제 정의를 내리고 그때서부터 용어가 알려지기 시작하면서 학교에서 논의가 되기 시작했는데, 근데 그 플랫폼이 2010년을 전후해서 모바일 혁명이 일어났지 않습니까? 이게 스마트폰 갖고 다니는 핸드폰이 이게 완전히 컴퓨터 기능을 한단 말이죠. 여기서 주문도 다 끝내, 여기서 뭐 뱅킹도 해, 여기서 핸드폰 하나 가지고 다 해결이 되는 그 디지털 아주 스마트 혁명이 일어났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아주 지금 빛의 속도로 지금 플랫폼이 진전되고 있는데, 다행히 애터미는 회장님이 이 3년 반 동안에 거기에 가장 두뇌 역할을 하는 알고리즘 작업을 무려 100억을 넘게 들여갖고 그 작업을 조용히 조용히 작업을 다 해갖고 지금 그게 하나 둘씩 표면에 나타나기 시작하거든요. 내년부터는 아마 플랫폼으로 급진전돼서 이제 진행돼서 그 플랫폼의 수혜가 여러분들한테 직접적으로 이제, 아, 이게 플랫폼, 내가 이 플랫폼의 일원이 됐다는 거가 내가 얼마나 자랑스럽고 얼마나 내가 이게 복받은 인간인가 하는 거를 스스로 느끼게 될 겁니다. 그건 뭔 얘기하냐면은, 제가 역점을 두고 여러분들한테 그 강의를 하고 여러분들이 그걸 또 알아듣고 여러분들이 스스로 남한테 설명할 수 있을 정도가 될 때까지 저는 하거든요. 그렇게 또 쉽게 가르쳐 드리고 다들 인지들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주안점은 뭐냐면, 우리가 플랫폼 사업이라고 그러는데 플랫폼이 뭔지를 몰라. 플랫폼을 설명할 줄 모르는 겁니다. 정확하게 설명할 수 있게끔 본인이 플랫폼에 대해서 정확히 아는 게 한 파트. 이제는 다단계고 어쩌고 저쩌고로 누구를 초대하는 게 아니에요. 다단계인 거를 극복하고 그래도 그냥 끈질기게 붙어갖고 이게 아니고, 우리 지금 2달 반 동안 제가 플랫폼에 대해서, 플랫폼 비즈니스에 대해서 아주 조목조목 워크샵도 하고 그거를 했더니 그거를 서너 번, 네다섯 번 들으신 분들이 이제는 플랫폼으로 접근해서 플랫폼으로 얘기해서 초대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이제는 오시는 분들이 나이들도 젊고 플랫폼 비즈니스니까 해야 되겠다 그러고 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플랫폼을 알아듣는 사람들이 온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제는 또 패러다임 자체가 틀려졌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얘기하면은 플랫폼을 아는 게 한 축입니다. 플랫폼으로 사업 설명을 해서 플랫폼으로 사람들을 초대를 해야 되는 거예요. 플랫폼은 초대를 하기 위해선 그거만큼 좋은 게 없어요. 다단계 그러면 다단계가 뭔데? 다단계에 대해서 다단계이기 때문에 우리는 포스트 플랫폼으로 이렇게 전 세계 유일무이한 이런 아주 독특하면서도 누구도 핵심 역량에서 따라올 자가 없는, 그리고 아주 충성도가 굉장히 높은 그냥 플랫폼도 아니고 포스트 플랫폼이다. 그거를 그 사람들이 이해가 충분히 그러네, 이런 얘기가 나올 때까지 여러분들한테 워크샵이나 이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게끔 하는 능력을 키워주는 거 하나. 그러면 그 사람들이 그렇게 해서 초대가 왔어요. 근데 옛날처럼 그 사람들한테 주진 사탕 시급 가라고 그래요? 그건 이제 안 통한 지가 오래됐고 그건 원래부터도 하면 안 되는 짓거리를 그렇게 한 거니까, 이제는 자기가 목표한 대로 이렇게 가는데 그러면 어떻게 가야 되느냐? 이 사업은 시스템 사업이기 때문에 시스템대로 해야지 시스템 소득이, 연금 소득이 꾸준하게 발생되는 거거든요. 그것 때문에 우리가 이 일을 하는 거 아니겠어요? 아무리 어려움이 있더라도 치더라도. 그러니까는 시스템을 정확하게 배우고 배우기만 하면 뭐랍니까? 바로 그냥 배움과 동시에 바로 그게 적용이 되는 거.
그냥 꾸준하게, 그냥 우리가 어느 날은 밥 먹고 어느 날은 밥 먹지 않고 그러고 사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항상 밥 먹고 반찬 먹고, 특히 밥 꼭 먹어야지 살지 않습니까? 그것도 그냥 밥 먹듯이 하는 겁니다. 밥 먹듯이. 그냥 습관적으로 하는 거예요. 뭐 그거를 시스템이라고 그러니까 뭐 별쭉 나가지고 뭐 특별한 날에만 하고 하는 게 아니니까 꾸준하게 하는 겁니다. 꾸준하게. 그래야지만이 이 복제가 되고, 그 복제가 돼야지만이 시스템 소득, 연금 소득이 보장되는 거거든요. 자, 종합해서 말씀드리면은 10월 달부터는 앞으로 한 축은 그냥 일부, 쉽게 얘기하면 일부는 초대를 하는 플랫폼에 대해서, 또 플랫폼 비즈니스에 대해서 어떤 개념을 정확히 알아야지 누구한테 얘기하더라도 초대가 가능하기 때문에 플랫폼에 대한 거, 플랫폼 비즈니스에 대한 거를 공부하는 거, 공부하고 자기 거로 만들어서 실행을 하는 거, 그게 한 축이고, 그렇게 해서 초대가 되면 뭐합니까? 여기서 시스템이 안 돌아가는데, 그러니까 시스템을 배우는 거, 시스템을 몸소 참가해 갖고 직접 실전에 해보는 거, 그거를 우리 안양에 있는 그 이제 우리 모두모아 센터에서 그걸 직접 하는데, 지금 연습 삼아서 이미 10월 달 되기 전에 거기 있는 분들하고 이렇게 해봤더니 아주 결과가 좋거든요. 그러니까는 아마 10월 달에서부터는 여러분들이 직접 기대해도 되고, 누구나 뭐 저를 욕했던 분이고 뭐고, 거기 그 안양 본부장님 두 분이 저 부정적인 사람이라고 제 거 유튜브도 못 보게 하고 책도 못 보게 했던 분들입니다. 거기 두 본부장님이 나이도 제법 많으신 분들이고 그러신 분들인데, 그분들이 그 장본인인데 사람이 그거를 딱 알아보는 순간, 야, 이것대로 했어야 되는데, 다 15년 하신 두 분이 그렇게 얘기를 해서 지금 완전히 바뀌었거든요. 이제 아마 큰 일이 일어날 겁니다. 거기서부터. 근데 거기에 그 좋은 분위기에 여러분들도 와서 직접 하나도 의심할 거 없이, 뭐 이렇게 눈치 볼 것도 없어요. 우리는 그냥 있는 그대로 표현하는 거 그냥 그대로 받아서서 여러분들 사업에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저희가 진행한다는 걸 갖다 공지를 드리고, 10월 3일 날 개천날 특강을 제가 그래서 1부는 플랫폼, 2부, 플랫폼과 플랫폼 비즈니스에 대해서 초대하는 거, 그거에 대한 실질적인 강의를 갖다가 개략적으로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한 번만 들어도 알 수 있게끔 강의를 할 거고, 2부는 시스템을 이해하고 시스템의 어떤 판을 구축해서 시스템을 어떻게 해야지만이 된다고 하는 시스템에 대한 거를 갖다가 1부, 2부 이렇게로 나눠서 워크샵까지 3부로 나눠 갖고 그렇게 진행할 거니까, 어차피 특강이니까 아주 엑기스만 뽑아서 여러분들이 저 멀리서 오시는 분들도 한 번 들으면 완전 개념을 잡을 수 있게끔 그동안 많이 축적된 그게 있기 때문에 그렇게 진행할 거니까 10월 3일 날 참가비는 누구나 할 것 없이 10,000원입니다. 저를 뭐 여태껏 몇 년 동안 욕을 했던 분이고 뭐 전혀 관계 없어요. 저는 뭐 그렇게 제 스스로 제가 진리의 길을 걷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누가 뭐라 그래도 하나도 뭐 이렇게 위축되거나 그런 사람도 아니고 전 떳떳하니까 뭐 어떤 분들이 오더라도 전혀 관계 없습니다. 그러니까 와서 여러분들 배운 만큼 배워서 여러분들 센터에 가서 적응을 시키든 독립해서 하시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알아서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10월 3일 날 특강에 여러분들 많이 참여해 주시고, 그 다음에 그 다음 날 10월 4일 날은 김용화 팀장, 이 시스템을 3년 반 동안 그러다가 지금 코로나 되기 바로 전서부터 이 시스템을 알아보고 시작해갖고 지금 아주 그냥 탄탄한 네트워크를 구축해서 시스템을 받아들여서 완전 성공한 사람이죠. 성공도 그냥 성공이 아니고 완벽한 성공을 한 그분이 자기가 직접 뛰어봤던 직급 도전 그런 비슷한 거를 그냥 이거 이해가 안 가면서도 할 수 없이 그것밖에 없으니까 3년 반 했던 분이 이거를 알고 코로나 맞고 그래서 다 해갖고 지금 약 7년 반 그 기간 동안에 냉탕 온탕을 갖다 이렇게 겪으면서 했던 그분이 나와서 그분도 기초사업 설명, 그러니까 시스템으로 푸는 기초사업 설명과 그리고 마케팅 플랜을 갖다가 1부, 2부로 나눠갖고 그날 특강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전번에 했더니 굉장히 반응이 좋다. 왜냐면 그분은 두 쪽을 다 해본 케이스이기 때문에 저보다 더 현실적인 그 대안이 나오기 때문에 10월 4일 뭐 김영하 팀장 그날은 아마 자리가 없을 정도로 그렇게 많을 거예요. 그러니까 3일 날은 플랫폼과 시스템 제가 하고요. 10월 4일 날은 이거의 실전을 해서 지금까지 아주 큰 성공을 한, 내실 있는 성공을 한 김영하 팀장이 나와서 아주 강의력도 굉장히 좋고 굉장히 재밌게 잘 하시는 분이에요. 2일 날도 대체 휴일이니까 쉬시고 3일 날부터는 좀 이제부터 10월이니까 추석도 다 지났으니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3일 날, 4일 날 집중해서 많은 분 손에 손을 잡고 와서 많은 거 배워서 여러분 걸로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